자, 이게 이제 그 수능 특강에서 있긴 있었는데 뭐 그거 했고 안 했고에 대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자, 이거를 대입해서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문제 조건에 돼 있고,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B의 접선의 기울기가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된다. 뭐 이렇게 해서 연립하라는 문제로 받아들이면 돼. 그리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K제곱을 원하네. 여기서. 그럼 첫 번째 이거 여기다 대입하면, 근데 대입하는데 너무 복잡하게 보여서 내가 이걸 할게. 여기서 y제곱을 하나 꺼와. 그럼 조금 더 계산기가 수월할 것 같아. 자, 이제 대입부터 하자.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k제곱, 얘는 a제곱 2ak, k제곱 한 번 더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써도 되지. 이것도 a 대신에 b로만 대체하면 되겠지. 자, 당연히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도 있지만 여기서 연립 k제곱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선 등치법 소거하자. 그럼 얘는 없어지고 a-b, a하고 b는 다른 수지? 그래서 얘는 약분이 가능하지. 그래서 a 더하기 b는 2k, 요거는 관계식이 하나 나와. 일단 관계식이 나와. 그럼 하나를 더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던지 조금 더 고민을 할 거긴 하는데, 문제는 내가 기울기 얘기를 안 했잖아. 맞지? 그럼 얘는 x에 관하여 미분한다라고 하면 2x, 얘는 곱미분이지? 2y 마이너스 2xy 미분 더하기 4y y 미분 0. 자, 참고로 이 얘기야. y제곱을 x에 관하여 미분하는 거거든. 이제 여기 일부분을 보여주려고 해. 그러면 지금 이 식은 어떻게 돼? 원리가 y에 관하여 미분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고. 원리를 알아야 돼. 그래서 얘는 y에 관하여 미분하니까 2y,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런 표시하는 거야. 이거 합성함수 미분이라고도 하지만 이 원리는 상당히 중요한 거니까 알아도. 그럼 양변에다가 2를 나눌게. 자, 정리를 한 다음에 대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 얘 이항하고 얘는 x-2y y 미분, 여기는 x-y, 얘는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아마 문제 조건에서 있을 거야. 대입을 했을 때.
이렇게 되지. 자, a를 대입한 미분계수는 여기. 그럼 요거에서 요거를 빼고 나면 마이너스 k. 얘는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k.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얘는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지? 문제에서. 그럼 제대로 풀고 있는 거야. 곱하기. 자, 더 풀 필요 없잖아. 똑같잖아. A 대신에 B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나타내고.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자. 이거를 그냥 정리를 하기에는 어디서 조금 본 놈이 있네? A 더하기 2K가 뭐야? 마이너스 B. 그럼 얘가 마이너스 B. 얘도 마이너스 A. 그럼 훨씬 더 간단해지네. 그럼 플러스 플러스 되고. 그럼 K제곱은 마이너스 AB네. 그럼 AB 값을 구하라는 문제로 받아들이면 되지. 자, 그러면 미지수가 두 개, 아니 세 개, 식이 지금 두 개 나왔어. 하나가 더 필요해. 이거를 써먹으면 어떨까? 우선 K를 구하고자 하긴 하는데 문제는 A, B가 같이 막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K를 소거할 거야. K를. K를 소거할 거야. 그러면 K제곱 대신에 이걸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A제곱 그 다음에 A, 이 K는 뭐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그러면 A제곱이 사라지네. AB만 나오네. AB만. 그래서 K제곱은 5가 되지. AN만 등비 수열이고 얘는 이 값에 따라서 달라지는 어떤 수열을 나타내는 거라 우선은 AN을 그냥 써볼게. 공비를 R로 잡을게. 그럼 첫째 항은 A, AR, AR 세제, R 제곱. 여기에서 이제 이게 요게 됐다라는 게 이 문제에서는 되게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지. 자, 이렇게 됐어. 그럼 여기에서 이제 얘를 선택을 할 거야. 선택을. 그럼 선택을 하는데 여기 중에 뭘 한 거야? 얘를 마이너스 1을 선택했다라는 거는 이 값이, 쓸게. 이 값이 이게 아니라 얘라는 얘기야. 맞지? 그래야지 이게 선택이 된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게 A는 음수야. A는 음수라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봐.
홀수 번째까지 항만 우리가 구할 거야. 홀수 번째. 그럼 얘는 수렴한대. 근데 계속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다 되면 안 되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발산하는 거니까. 그러면 언젠가 뒷부분부터는 어떻게 돼? 뒷부분부터는 수렴을 할 거 아니야. 수렴을 할 거 아니야. 그럼 수렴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적어도 수렴한다라고 하면 여기 부분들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첫째 항이 음수라며. 근데 공비가 어떻게 돼야 돼? 수렴 조건이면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렇게 돼야 된다고. 뭐 당연히 R은 0은 아닐 거니까 이거는 배제를 할게. 그럼 R이 만약에 얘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나오는지 보자. 그럼 얘만 우리가 쓸 거야. 얘만 부호만 그냥 AN이 어떤 건지. 그럼 얘 음수. 여기는 음수 곱하기 양수, 음수. 얘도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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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음수잖아요. 근데 문제 조건에서 짝수 번째 항을 잠깐 여기다 쓰면, 짝수 번째 항을 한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음수가 될 수 있는 애는 얘 태생 자체를 음수로 쓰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1을 선택하든지 그런 거잖아요. 그럼 얘는 결국에는 모든 항이 다 음수인데 합해서 양수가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얘는 모순인 거야. 어떤 조건에서? 여기에서 모순인 거야. 그러니까 뭐 찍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맞지? 그럼 얘는 얘라고 할 수 있지. 얘라고 할 수 있어. 그러면 얘는 어떤 애인지를 한번 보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요놈인 거니까 얘는 양수, 얘는 음수, 양수, 음수, 양수 가능하네. 그럼 얘는 양수, 양수, 양수. 그럼 적어도 얘가 양수면, 적어도 양수면 얘는 뭐야? 그냥 쓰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thank you네, 계산하기가. 맞지? 그러면 결국 이 값은 여기에서 8은 1 마이너스 공비 첫째 항 얘인 거지. 그래서 우선 한 식이 나왔고 하나가 더 나오면 되겠지? 그럼 이제 이 내용인데 봐봐. 얘가 그러니까 요걸로 지금 다시 봐보자고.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란 말이야. 그럼 얘가 음수가 됐다라고 했을 때 이 값에 대한 내용이 이거보다 작거나 요놈이라고 하면 얘가 만약에 지금 여기를 우리가 A라고 그냥 써볼게. A라고 써볼게. 그러면 A를 쓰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 AR이 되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1이 되는데 문제 조건은 이거를 봐야 돼. AR제곱이야. 얘보다 얘가 더 어때? 더. 예를 들어서 얘가 뭐 문제 조건에 A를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요거 값이 돼버린 거니까 여기 값 첫째 항 어딨냐면 요거 요거. 그럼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3이라고 한번 해볼게. 마이너스 3. 아, 마이너스 3이 아니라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 선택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라고 하면 공비가 지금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r제곱 r제곱 곱해. 그럼 결국 이 값이 양수 형태지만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뭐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이 돼버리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8분의 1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여기에 더 들어가잖아. 그럼 지금 마이너스 1이 될 수 없는 거야. 얘는 a r제곱으로 써야지. 그러니까 얘는 모순인 거야. 그럼 결국 얘는 요거를 써야 되는 거니까 아, 첫째 항은 무조건 마이너스 1 이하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얘 값은 마이너스 1로 쓰는 거야. 그럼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라고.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우리가 썼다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얘가 수렴해서 0이 된다고? 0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첫 번째 항이고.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 번째 항인데 그럼 여기가 지금 빵이 돼야 되는데 빵이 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공비가 0이 아닌 이상. 그래서 결국 얘는 이 값이 될 수 없고 얘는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서부터 등비수열의 합으로 수렴하는 거야. 그럼 이제 마무리. 여기 내용에서 여기는 마이너스 1을 먹었으니까 얘부터는 뭐야? 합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지. 그래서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이 이번에는 얘가 되는 거지. 그러면 지금 이식, 이식 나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선생님이 쓸게. 자리를 이렇게 그냥 할게. 번분수 형태처럼 쓰려고. 이렇게 나누자고. 그러면 좌변은 마이너스 8, 우변은 다 약분되고 R의 세제곱분의 1, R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문제 조건에서 성립하지. 그럼 이제 여기다 넣고 그럼 8 곱하기 5 이쪽으로 곱할게. 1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이렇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A가 음수가 돼야 돼. 문제 조건에서 아까 전에 내가 모순점인 부분들을 여기서 확인을 시켜주지. 그럼 이제 이 식은 첫째 항이 12고 공비는 2분의 1이지. 2분의 1. 그래서 1 마이너스, 그래서 답은 24.